그냥 미친 사람 같아 진짜.
시스템 조립.
너 좀 괜찮다.
오늘 끝나고 뭐 어디 압구정 로데오 가는 거야?
별밤 가야 되거든. 이제까지는 별로 의미가 없는 지표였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
그치.
이제 자신의 정체성이 드러나는 사진들이거든요. 이걸로 이제 승부 보는 겁니다.
내가 읽고 싶습니다.
안 돼요.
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뺐잖아.
알았어.
종합적으로 분석한 결과 두 번째 인물이 최고의 미남으로 뽑혔습니다.
자, 지랄하지 마시고요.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.
네, 네.
헉! 이번 사진에서 각자의 개성이 또렷하게 드러났다. 종합적인 결과 두 번째 인물이 최고의 미남으로 뽑힐 만하다고 판단됩니다.
듀리포 헤드폰 가이? 아, 일단 읽어보자.
이유 정리. 비주얼의 안정감. 차분한 스타일의 지적인 매력을 강조하면서 비율이 좋아 보임. 2번 컨셉 소화력. 두 번째 인물은 작업하는 남자 분위기를 유지하면서 멋스러운 분위기를 잃지 않음. 세 번째, 스타일링과 분위기. 헤드폰이 스타일링을 업그레이드.
그래. 와. 샤라웃.
네 번째, 대중적인 미남상의 조화. 무난하면서도 스타일이 살아있는 느낌이 대중성 측면에서 강조.
관두.
별로 어렵다. 야, 첫 번째랑 세 번째 뭐가 부족한데?
자, 챗GPT야 나 이제.
네.
아씨, 냉정하게 따져볼게. <laughs> 좋아, 냉정하게 따져볼게.
씨바라고 안 했잖아.
첫 번째 인물 장점, 근육 자랑하며 자신감 넘치는 포즈는 좋음. 깔끔한 피부와 뚜렷한 이목구비로 기본적인 미남 요소 갖춤. 이제 부족한 점, 포즈와 연출이 너무 유머스럽게 가서 미남 이미지보다는 개그 욕심을 부림. 셔츠를 망토처럼 연출한 건 독창적이지만 미남 느낌과는 거리가 있다.
꼴보기 싫다는 거죠.
세 번째 인물, 솔트베 컨셉. 장점, 근육이 적당히 드러나면서 스타일 유지. 부족한 점, 솔트베 패러디가 너무 강해서 개그 캐릭터로 보임. 근데 난 이거 최현석 셰프님 따라한 거 좀 더 위에서 쳤어야 돼.
그치.
그지?
결국 미남 이미지보다 유머 컨셉이 강했다는 거야. 만약 첫 번째가 망토 없이 <laughs> 망토 없이 그냥 근육을 돋보이게 했다면?
<laughs> What if?
세 번째가 소금 안 뿌리고 자연스럽게 <laughs> 서 있었다면?
<laughs>
결과가 달라졌을 수도 있음.
아니 근데 왜 이거에 대한 언급은 없지?
내가 봤을 때 디테일을 좀 놓치고 있는 것 같긴 해.
그러니까 <laughs> 옆엔 별이었구나. <laughs> 여기만 보고 있어서 몰랐는데 옆에 불가사리가 있네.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 에미남은 유진이 형인 걸로 박수 한번 주자.
에미넴.
두둥.
에미넴 아니고 에미남.
에미남.
에미남 샤롯하면 네가 뭐 어쩔 건데요.
에미남.